오늘 시간에는 이제 양액 탈 시기가 돼가지고 양액에 대해서 대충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들이 농사를 지려면은 제일 중요한 게 중에 하나가 물입니다. 물. 그래서 항상 물을 갖다 관정을 파고 나면 원수를 이렇게 먼저 검사를 합니다. 그래서 pH가 얼마나 되는지, 전기전도가 얼마나 되는지 그걸 확인하고 농사를 시작하거든요. 근데 대체적으로 잘 모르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 이 원수 검사만 하고, 기술센터에 원수 검사를 해주기 때문에 원수 검사만 하고, 배양액 조성표라고 그러죠. 우리 배양액 조성표를 어디서 뽑는지 몰라가지고 밴드나 그런 데서 처방전을 받아가지고 쓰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원수하고 물하고 그 다음에 배액을 이렇게 보내주면은 이게 처방전을 만들어줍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보면 영양생장용, 생식생장용 두 개를 뽑아줍니다. 이걸 기본으로 해가지고 농사를 시작하셔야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정식 초기에는 영양생장용으로 키우고, 중기가 넘어가면 화방을 출하시키고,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생식생장용으로 타는 겁니다. 여기 이제 저도 양액비료를 타려고 이렇게 사다 놨는데, 예, 이 나라에서 나온 거, 질산칼슘, 황산, 그런 것들과 저쪽에 보면 미량 요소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A통, B통에 나눠서 타가지고 농사를 시작하시는 겁니다. 근데 그 중에는 복합비료라고 모든 게 다 들어있는 A통 들어있는 비료 4포, B통 들어있는 기본적인 비료들 섞여있는 거 4통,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농사를 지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양액 타는데 한 번에 10만원이 든다면 그분들 같은 경우는 한 20만원 정도 듭니다. 가성비도 좀 떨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는 중간에 문제가 생깁니다. 언제나.
저희도 양액비료를 써도 마찬가지로 중간중간 뭐 미량요소 결핍이나 그런 결핍 증상들이 나타나는데, 그런 복합비료를 쓰시다 보면 결핍 증상이 나타나도 원인을 잘 찾기가 힘듭니다. 그런 비료를 쓰면은 뭐가 얼마나 들어갔는지, 그리고 원수 자체가 다들 다른데 그 원수 자체로 농사를 짓는데 그거는 규격화돼서 만들어진 제품이다 보니까 저희 원수하고 달리 뭐 다른 뭐 미량요소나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은 뭐 차량 요소들이 많이 들어가 있거나 그런 문제들이 발생해 가지고 작물에 해를 끼칠 수 있으니까 언제나 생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배양액 조성표를 받아가지고 농사를 시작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초보 농부들은 대체적으로 잘 몰라가지고 뭐 다른 처방전을 받고 그다음 또 일본 처방을 받고 그러는데, 일본 처방은 솔직히 겨울 동절기 때 문제가 좀 생긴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아직까지 일본 처방을 써보진 않았지만 그런 이야기를 들었으니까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꼭 배양액 조성표 받아가지고 농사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